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마른 분들이 이제 덩치를 키우고 싶은데 잘 안 될 때, 그때를 위한 팁 몇 가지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들어가기 앞서 마른 사람들이, 뚱뚱한 사람들이 다이어트 하는 걸 보면 이런 생각을 하죠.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살이 안 빠지나? 나는 아무리 많이 먹어도 살이 찌질 않는데. 이런 생각을 갖고 있죠. 근데 이제 한번 역으로 생각해 봅시다. 뚱뚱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나는 진짜 조금밖에 안 먹는데 왜 이렇게 살이 찌지? 저 마른 애들은 아무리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찌고 나는 좀만 먹어도 살이 찌고 이거 억울하다. 과연 그럴까요? 근데 이게 진짜로 측정해가지고 보면은, 진짜 팩트로 보자면은 그렇지 않아요. 뚱뚱한 사람들은 자기가 적게 먹는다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살이 쪄요. 많은 사람들은 자기는 많이 먹는다고 생각해요. 근데 살이 찌지 않아요. 이거를 근데 팩트로 보면요, 뚱뚱한 사람들은 자기 혼자만 적게 먹는다고 생각하고 주변 사람들은 다 많이 먹는다고 봐요. 말을 안 해서 그런 거예요. 뚱뚱하신 분들은 이제 본인 작게 먹는다는 건 본인 생각이고 그 주변 사람들은 다 본인이 많이 먹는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반대로 마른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자기는 본인은 많이 잘 챙겨 먹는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주변에서는 제대로 안 먹는다고 보고 있어요. 이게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마르신 분들도 이렇게 특별한 방법이 없어요. 덩치 커지는 것에 대해서. 일단 지켜야 될 거는 잉여 칼로리를 만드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우선이에요. 첫 번째 우선이고, 근데 그 잉여 칼로리를 만드는 데 있어서 몇 가지 지켜야 될 사항이 있어요. 첫 번째로 진짜 음식, 리얼 푸드로 채워야 됩니다. 대부분의 영양분을, 살코기, 그 다음에 생선, 육류, 쌀, 콩, 감자, 고구마, 채소나, 그 다음에 견과류, 이런 것들로 거의 대부분을 채워요. 채울 수 있으면 이걸로 다 채우고 잉여 칼로리도 이걸로 채우면 좋아요. 근데 이제 마르신 분들은 워낙 그 소화기관이 약하고 선천적으로 체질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감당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간식을 먹으면 되는 거예요. 버터나 초콜릿 우유 이런 것들, 아보카도 이런 것들 드시면은 되게 좋아요. 그리고 프로틴 쉐이크, 이것도 간식이에요. 이걸 프로틴 쉐이크로 칼로리 채우려고 하지 마시고, 아무리 리얼 푸드로 다 채우려고 노력한 뒤에 그래도 안 되겠다, 도저히 안 되겠다 이럴 때 프로틴 쉐이크를 드시는 거예요. 프로틴 쉐이크로 다 채우려고 하면은 덩치 안 커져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원래 마르신 분들은 이제 체질적으로 소화를 잘 못 시키는 음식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음식들이 주변에서 봤을 때 덩치를 키우는데 굉장히 좋은 음식이다, 이렇게 추천을 한다고 해요. 그러면은 그걸 억지로 먹을 필요가 없어요. 자기가 소화가 안 되면은 그거 잘 안 고쳐져요. 거의 잘 안 고쳐지니까 그 음식을 빼고 다른 음식으로 대체하는 그런 방법이 훨씬 좋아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다 좋다 좋다 한다고 그게 아, 나한테도 좋겠지라고 무조건 판단하시면 안 되고 본인 몸에 맞는 음식을 찾아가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두 번째로 이제 오버트레이닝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오버트레이닝은 문제가 아니에요. 오버트레이닝 걱정이 돼서 운동을 좀 덜 해야 되겠다, 살살 해야겠다, 나는 덩치가 커지고 싶기 때문에 운동으로서 칼로리 소모를 너무 많이 하게 되면은 덩치가 안 커질 수도 있겠다 해가지고 운동을 살살 하려는 생각 버리세요. 그러니까 운동을 너무 많이 할까를 걱정하지 말고 회복을 내가 너무 적게 할까를 걱정하세요. 그러니까 과도한 운동이 문제가 아니라 부족한 회복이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잘 챙겨 먹고 잘 주무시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회복을 더 챙기는 게 우선이지 운동 자체를 줄여버리면 안 돼요. 그거는 잘못했어요. 운동 더 열심히 하시고 더 잘 쉬세요. 네, 세 번째로는 이제 3대 운동 얘기를 할게요. 이제 주변에서 워낙 3대 운동만 하면은 기본은 간다, 무조건 좋아진다, 지금보다는 훨씬 좋아진다. 그 맞는 말이에요. 일리가 있어요. 근데 그 어느 정도 그 경지에 오르신 분들은 3대 운동에만 집중하시면 안 돼요. 3대 운동 이렇게 몸통, 코어 이런 거를 운동을 하면은 커지고 베이스도 굉장히 탄탄해지고 좋아요. 그렇지만 이거에만 계속하면은 팔다리가 비교적 얇아 보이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내가 덩치가 안 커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닥치고 3대 운동만 해라. 이 말도, 물론 그러니까 일리가 있는데 무조건 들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팔다리 운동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몸이 균형적으로 커지면서 아, 내가 덩치가 커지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책 얘기를 좀만 더 할게요. 네. 주변에 이런 사람 부류가 있어요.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하라는 운동은 안 하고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방법, 뭐 운동을 효과적으로 잘할 수 있는 방법, 정답 이런 것들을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생각을 갖는 이유가 뭘까, 기전이 뭘까를 생각해 봤어요. 그래요. 보면은 제 추측은 이래요. 이제 자기가 공부를 직접 해봐요. 해봤는데 너무 어렵고 힘들고 너무 하기 싫은 거예요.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들겠죠. 아, 저 전교 1등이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하기 싫은 거를 해냈을 리가 없다. 뭔가 특별한 방법이 있을 것이다. 그 다음에 또 이제 몸 좋은 사람 봐요. 몸 좋은 사람 보고 아, 나도 운동해야지 해가지고 운동을 해요. 근데 운동이 너무 힘들어요. 너무 피곤하고 그 다음날 일어나니까 못 가겠어요. 그러면 이때 드는 생각이 있어요. 아, 저 운동 몸을 만드는데 뭐 특별한 방법이 있는가 보다. 이렇게 힘든 거를 무식하게 저 사람이 식단 지키고 운동을 이렇게 강력하게 했을 리가 없다. 저 사람이 해냈을 리가 없다. 뭐 이런 생각이 대부분의 기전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렇다면 정답이 뭘까? 공부를 잘하는 방법, 운동을 잘해서 몸을 빨리 만드는 방법이 뭘까? 제가 내린 정답은 이렇습니다.
하기 싫은 공부 억지로 참고 무식하게 앉아가지고 계속 하기 싫어도 계속 한 거 맞고, 운동 무식하게 힘들게, 그 다음에 식단 지키기 싫은 거 억지로 참아가면서 해낸 게 맞습니다. 그게 정답입니다. 다른 특별한 방법이 없어요. 제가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저보다 공부 잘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저보다 몸 좋으신 분들, 스테로이드나 약 빨고 뭐 이런 비겁한 짓 한 사람 제외하고요. 진짜 내추럴인 사람들을 봤을 때 저보다 좋으신 분들은 확실히 저도 제가 모르고 있는 뭔가 특별한 방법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없어요. 그냥 그분들이 나보다 더 열심히 한 것 뿐이에요. 받아들이기 힘들 수는 있겠죠. 받아들이기 힘들 수는 있겠지만 이게 사실이더라고요. 저도 지금도 받아들이기 힘들긴 해요. 근데 뭐 다른 게 없는데 그럼 뭐 어떻게 해요? 이게 맞다니까요. 그러니까 정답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선택을 한 뒤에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것, 다른 정답 같은 거, 더 효율적인 방법 같은 거 없다 라고 생각하시고 지금 내가 내린 선택이 정답이다 라고 보시고 그냥 그쪽에 엄청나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시는 게 진짜 정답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이 제 책에 있는 내용인데요. 책 제목이 나의 실패에 축배를 들어라 입니다. 이제 주변 온라인 서점 이런 데서 검색하시면 나오고요. 한의빌더라고 검색해도 아마 나올 거예요. 네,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